구스타프 클림트가 우리에게는 입맞춤이라는 제목으로 더 잘 알려진 그의 작품 사랑하는 연인들을 그린 것이 천구백팔 년경이다. 우리네 대중들에게는 비교적 최근에 갑작스럽게 인기를 얻게 됐지만 그의 대표작 키스의 원작이 벨베데레 궁전미술관에 전시되어 있다. 숙소인 이지룸에서는 트램 십팔 번을 타면 한 번에 벨베데레 궁전까지 갈 수 있었다. 쿼티어 벨베데레라는 정류장 이름을 되뇌이며 이제나 저제나 신경 쓰는 것도 잠시 어느샌가 한 무리의 승객들이 줄지어 내리기에 따라 내려보니 거기가 벨베데레 궁전 사거리 정류장이었다. 그 사거리에 눈에 띄는 건물이 있어서 사진 한 장. 나와 같이 남쪽 출입문을 이용하는 경우 볼 수 있게 되는 아름다운 정원과 벨베데레 궁전, 어퍼 팔레스, 상궁의 모습이다. 따지고 보면 벨베데레 궁전의 뒤뜰 정도 되시겠다. 여기서 입장권을 구매해야 하는데 참고로 여기저기 블로그에 철지난 입장료 정보들이 올려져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 현재 가격은 클림트 전시관이 있는 상궁 어퍼 벨베데레 입장권이 십오 점 구 유로, 로어 벨베데레는 십삼 점 구 유로, 현대미술관인 벨베데레 이십일은 팔 점 구 유로이다. 벨베데레는 어퍼, 로어, 상궁, 하궁 두 채의 멋진 바로크 양식의 궁전과 온실, 마구간 등으로 구성된 단지로 지금은 모두 벨베데레 미술관이라는 이름으로 쓰여지고 있다. 뒤뜰 정원도 아름답지만 상궁과 하궁 사이에 조성된 앞뜰 정원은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을 염두에 두고 가꿔진 만큼 정갈하면서도 기품이 있었다. 중간쯤 양쪽으로 자리한 분수이자 연못에는 여신들과 요정들이 뛰놀고 있었다. 궁전 일 층으로 들어서면 로비에 그 넓은 공간을 답답하게 만드는 네 개의 기둥이 서 있는데 벨베데레 상궁이 천칠백이십삼 년에 완공된 이후 치명적인 구조적 결함이 발견되어서 천칠백삼십삼 년에 지금의 기둥을 세워서 보강한 것이라고 한다. 궁전 내부는 유럽의 여느 왕궁 못지않게 화려했다. 물론 값비싼 대리석에 구석구석 금박을 입히고 고급 가구들을 채워 넣어 부와 권력을 또한 사치스러움과 화려함으로 한껏 뽐내려 했을 테지만 그래도 내 취향은 아닌 것이 회벽칠한 하얀 바탕에 금박 문양을 두르고 크리스탈의 샹들리에를 달아나왔던 이 방이 나는 제일 마음에 들었다.
일 층과 이 층 곳곳으로 이러저러 다양한 회화, 조각, 가톨릭 성물, 왕가의 유물들을 전시하고 있었다. 아, 알프스를 넘는 나폴레옹이다. 뭐야, 여기도 있어? 진짜야 모조품이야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진품 맞고요. 베르사유 궁전에 걸린 최초본 이외에 더 그려진 네 점, 그래서 총 다섯 점의 알프스를 넘는 나폴레옹 작품들 중 하나이다. 유독 재미있었던 전시는 오스트리아 조각가 프란츠 메서슈미트의 Character Heads라는 작품이었다. 작가는 총 육십사 개의 원초적인 감정을 표현한 작품을 만들 계획이었다. 클림트 전시실이 마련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아주 멋졌다. Black and white에 레드로 포인트를 준 궁극의 세련미였다. 드디어 세상에서 제일 유명한 연인들 구스타프 클림트의 대표작이다. 오스트리아 태생으로 관능적인 여성의 이미지와 찬란한 황금빛, 화려한 색채를 특징으로 하는 그의 화풍은 빈 분리파로 구분되어진다고 한다. 입맞춤이 그랬고 유디트 원과 푸이차 리틀러의 초상이 그랬다. 그 중에서 내가 제일 좋아한 작품은 캄머성 공원의 산책로이다. 여기서 잠깐 이 층 클림트 전시실로 가기에 앞서 있는 대형 홀 한쪽으로 실물 크기의 The Kiss 작품이 있다. 지나는 사람들마다 본능적으로 셔터를 눌러대곤 하는데 알고 보면 클림트 전시실로 가는 길임을 알리는 입간판이다. 얼떨결에 열심히 찍고 나서 생각해보니 나도 어찌나 민망하던지. 트램을 내렸던 사거리에서 멀지 않은 곳에 현대미술관 벨베데레 이십일이 있다.